건강이 심각해서 다이어트 해야만 되는 사람이 계속 음식을 먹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만 먹어야죠. 왜? 악순환이니까. 마약에 한번 손댄 사람이 계속 마약을 못 끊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제로라도 끊게 만들어야죠. 왜? 악순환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지경으로 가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문제를 한번 경험했다고, 건강이 좀 안 좋아졌다고, 혹은 뭐 잘못된 선택을 했다 해서 인생이 망가지는 게 아니에요. 그 잘못된 선택이 누적되면서 악순환이 반복될 때 인생이 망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디에도 적용되냐? 가난에도 악순환이 적용합니다. 가난하다는 사실 자체, 혹은 내가 한때 가난했다는 경험 자체가 인생을 망치는 게 아니에요. 그로 인한 악순환이 발생할 때 점점 더 헤어나올 수 없는 가난으로 빠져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일수록 혼자가 되어야 한다는 도발적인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런지 한번 들어보세요. 가난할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환경 변화입니다. 저희 아들이 이제 17개월이거든요. 근데 아들이 밥 먹고 있는데 앞에서 와이프가 저를 좀 놀렸어요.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laughs> 이랬습니다. 그랬는데 이 17개월짜리 아가가 이걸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이걸 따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조심해야겠다 싶었던 게 애들이 진짜 그대로 보고 따라하는구나. 그런데 이게 과연 애들만의 문제일까요? 어른도 똑같습니다. 나이 들수록 부부는 닮아간다고 말을 하잖아요. 얼굴도 닮아가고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 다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돈에 관련돼서는 안 일어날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 다 따라하고 다 베끼게 된다면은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돈 관련된 습관도 모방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 분야에 관해서 돈 버는 법, 돈 절약하는 법, 돈 쓰는 법, 그런 것 전부 주변을 모방하게 된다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가난하다면요, 아마 그 가난을 유발하는 환경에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환경을 제공한 게 부모님이건 형제건 혹은 친구건 다 마찬가지예요. 결론적으로 가난을 부르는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그 환경이 계속 악순환으로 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점점 가난해지는 겁니다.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이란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과 성장 과정에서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이 재정적 문제를 어떻게 다뤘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부모와 양육자의 실수를 답습할 필요가 없음을 인식해야 한다. 더 중요하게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재정적 행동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인지하고 그런 영향을 계속 허용할지 말지 의식적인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다. 결론적으로 뭐라고요? 내가 지금 가난하다면 그 가난은 가난한 환경에서 비롯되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은 아, 역시 흙수저가 문제야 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이게 우리 부모님, 가족 혹은 친구가 잘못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 가난하게 만들려고 일부러 그런 겁니까? 가난을 주입한 거예요? 일부러 그랬을 리가 없잖아요. 그 주변 사람들도 그냥 몰랐던 것뿐입니다. 자신들의 어떤 행동이나 소비 습관, 방식들이 가난의 악순환을 만들어 온다는 거를 그들도 그냥 몰랐을 뿐이에요. 왜? 이 모든 것들이 환경이 미치는 영향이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릴 때 아, 부모님의 저런 면은 내가 정말 안 닮아야겠다, 저런 말투는 진짜 안 닮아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싫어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어른이 돼서 보면은 나도 똑같아요. 똑같은 단점을 그대로 갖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이 그거 원해서 그 단점을 흡수한 거예요? 아니에요. 많이 경험하니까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 무의식적으로 들어오는 걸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잠깐 하고 무의식적인 흡수를 멈출 필요가 있습니다. 즉, 무의식의 작용을 의식적으로 멈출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부모님이 답습하고 있던 가난한 소비 습관을 반복할 때, 나도 모르게 사치하고 있을 때, 잠깐만, 이건 내가 어릴 때 봤던 소비 습관 때문이야. 이거는 부자가 되는 길이 아니야. 멈춰야겠다. 이렇게 의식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멈춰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쉽지 않죠. 그게 어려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사람을 바꾸는 겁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바꾸면요, 다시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 말투, 생각에 따라서 나의 무의식도 바뀌게 되어 있어요. 가난을 끊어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목표에 맞는 사람, 나처럼 가난했지만 그걸 극복한 사람들, 부자가 된 사람들을 내 주변에 계속 둬야 합니다. 그런데 이걸 대부분 사람들이 못해요. 왜 그럴까? 이 환경을 바꾸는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는 걸 사람들이 불편해하거든요. 인간은 원래 새로운 환경 가는 걸 두려워합니다. 왜? 원시시대 때는 새로운 환경 잘못 갔다가 맹수에 물리면 어떡해요? 이웃 부족한테 칼 맞고 죽으면 어떡해요? 안 돼요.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는 걸 사람은 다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 환경을 바꿔야 한다고 말하면 두 갈래로 나뉩니다. 첫 번째, 새로운 환경이 불편하니까 기존 환경에 그냥 머물러 버립니다. 그러면서 그게 맞는 것처럼 합리화를 해버려요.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 아, 그래, 내가 망한 거는 역시 환경 때문이었어 하고 원망하는데 그러고 끝. 그런데 우리는 이 두 가지 길은 다 망하는 길이고요. 결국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돼요? 세 번째 길을 가야 돼요. 불편함을 이겨내고 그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왜? 모든 성장은 불편함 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고통은 좋은 것이다. 고통이 수반되는 구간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따라 챔피언의 여부가 결정된다. 나는 나를 챔피언으로 만들어주는 고통을 몹시 사랑한다. 언제까지 내가 환경 때문에 가난하다, 부모님 때문에 나는 가난하다, 이렇게 원망만 하고 있을 겁니까? 이거를 끊어내야 되잖아요. 환경은 어쩔 수 없다 치고 금수저 물고 태어난 애들 부러울 수 있죠. 어쩔 수 없다 치고. 그렇지만 거기에 언제까지 안주할 거냐 하는 겁니다. 내가 환경 때문에 가난했다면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그 가난한 환경을 벗어나는 것. 그 벗어나는 것이 불편하더라도 그걸 감수하고 넘어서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불편함을 넘어서는 첫 걸음이 뭐예요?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부자가 되려면 혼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왜? 우리의 환경을 구성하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사람이거든요. 여러분이 새로운 만남을 가지기 좀 두렵더라도 혹은 기존에 만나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금 줄이는 것이 두렵더라도 그 불편함을 이겨내고 다른 사람을 찾아 나서야 성장이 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불편하더라도 새로운 사람을 찾아 만나야 돼요. 왜? 우리는 환경이 주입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게 사람을 바꾸라 그러면은 그럼 기존 사람들 다 손절하라는 거냐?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사람들 만나는 시간의 빈도를 좀 줄였다고 해서 관계가 무조건 끊어지지 않습니다. 살짝 빈도 줄였다고 끊어질 관계면은 어차피 끊어졌을 확률도 높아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하고 그 목표에 맞는 환경을 설정하는, 그 목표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 이게 바로 가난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방법입니다. 가난을 극복하려면 혼자가 돼야 하는 두 번째 이유, 바로 시간 투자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요, 그 사람에게 시간을 쓴다는 뜻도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진리가 있어요. 어떤 일에 우리가 시간을 쓰면요, 그 일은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시간을 많이 쓰면 인간관계를 잘하게 될 거예요. 근데 바꿔 말하면은 이건 어떻게 되냐? 돈을 벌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 되는 일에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겁니다. 수많은 자기계발서가 이걸 너무 당연하게 말을 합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에서는 부자가 되려면 돈이 되는 시간이 많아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부자의 언어에서는 시간표를 힐끗 보기만 해도 난 자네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어. 오늘의 시간은 내일을 예측하게 해주거든. 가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돈 되는 시간이 많아야 한다고요. 그런데 친구가 많으면 어떠냐? 당연히 친구에게 시간을 많이 쓸 수밖에 없겠죠. 돈 되는데 쓰는 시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물론 세상의 가치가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친구 중요합니다. 소중합니다. 제가 부자 되려면은 뭐 친구를 줄여라, 혼자 돼야 된다 이런 말 가끔 하면은 사람들이 너는 친구 하나도 없냐, 인생의 뭐 가치를 모른다 이렇게 댓글 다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친구 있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 다 소중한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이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친구들 한 명 한 명 다 만나는 모든 시간이 즐겁기만 합니까? 그렇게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면 왜 만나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아니면 그렇게 소중한 친구들 만나서 한다는 게 푸념, 남 험담, 이게 정말 즐거운 시간입니까? 갔다 오면 뭔가 힘이 더 빠지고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친구들 많이 만난다고 무조건 그게 다 재밌고 즐겁지 않다고요. 그런데 아니, 재밌지도 않은데 왜 나가냐고요. 친구 끊길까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정도로 끊길 거였으면 어차피 끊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원래 사람은 너무 자주 보고 많이 보면요, 소중한지 몰라요. 친구들과 더 재밌고 정말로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 가끔 봐야 돼요. 그리고 너무 많은 친구들 만나는 게 더 재밌어요? 아니요. 정말 맘 맞는 친구들 오랜만에 한 번씩 만날 때가 제일 재밌고 반가워요. 동창 결혼식에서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면 그렇게 재밌잖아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 굳이 우리가 그렇게 많은 친구를 만날 필요도 없고 같은 친구도 그렇게 여러 번 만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친구 만남을 줄이는 시간에 뭐 해야 돼요? 돈 벌어야 된다고요. 돈 되는 시간을 늘려야 돼요. 투자 공부를 하거나 부업을 하거나 아니면 내 본업에서 더 레벨업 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하거나 해야겠죠. 그래서 혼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전제가 있어요. 친구 만남을 줄이면서 확보한 시간을 진짜로 돈 되는 데 써야 됩니다. 친구 줄이고 방구석에서 넷플릭스 보고 있을 거면 그냥 친구 만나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친구를 줄이고 시간을 얼마나 확보했는지, 또한 그 확보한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추적해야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다이어리를 3P 바인더라는 걸 작성을 하거든요. 근데 그 3P 바인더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광고 아닙니다. 혹시 3P 바인더 관계자님 보고 계시면 광고 한번 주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소개했거든요. <laughs> 자, 어쨌든 그거 말고도 시간 관리하는 다이어리, 많은 다이어리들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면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게 1시간이다 라고 치면은 이만큼의 길이 시간 동안 나 뭐 할 거야 라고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옆선 있잖아요. 여기에 실제로 어떻게 썼는지를, 내가 1시간 하려고 했는데 30분 만에 끝냈다 그러면은 30분 썼다라고 실제 시간을 표시하게 되어 있어요. 꼭 제가 방금 소개한 3P 바인더뿐만 아니라 요새 잘 나가는 시간 관리 플래너들은 내가 어떻게 쓸지 시간을 계획하고 실제로 어떻게 썼는지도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추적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친구 줄여서 시간 줄이는 거 좋죠. 그런데 핵심은 뭐예요? 시간을 줄여서 정말로 내가 돈 되는 일에 쓰고 있는가도 추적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가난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론적으로 돈 되는데 시간을 써야 한다고요. 인간은 시간을 많이 쏟을수록 잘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친구를 만나면 친구에게 시간을 많이 쓰게 되겠죠. 여러분이 원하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디에 시간을 쓸 것인지는 여러분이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을 선택하지 못하면 악순환은 계속 반복될 겁니다. 가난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혼자가 돼야 하는 마지막 이유, 바로 너무나 당연하죠.
절약입니다. 너무 당연하다 말씀드리는 게 친구를 만나면 기본적으로 돈을 쓰게 돼 있어요. 밥값, 술값, 커피값 뭐 그런 거 말하는 거냐? 그것도 물론 꽤 큽니다, 쌓이면은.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모방 소비입니다. 이게 정말 정말 무서운 거예요. 왜냐? 인간은요, 기본적으로 자기와 자기와 비슷하다 느껴지는 사람들을 비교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너 주변 사람이 모두 연봉 8천을 받는 세상에서 연봉 7천 받을래? 아니면은 주변 사람들이 다 2천 받는 세상에서 3천 받을래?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후자를 택합니다. 즉 무슨 말이에요? 절대 액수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내가 주변 사람들보다 조금 더 우월한 거를 택한다는 거예요. 근데 좀 넓은 시야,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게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런 결정을 한다는 건 뭐예요? 바로 사람들이 비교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 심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모임에서 나랑 분명히 또이또이 했던 녀석인데, 혹은 나보다 못했던 녀석인데 벤츠를 타고 왔네, 제네시스를 타고 왔네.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야, 쟤가 했는데 내가 못할 게 뭐야? 내가 쟤보다 연봉도 더 높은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모방해서 소비하는 게 가난을 부르는 악순환의 최악의 조건입니다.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변의 유행에 대한 무관심은 순재산과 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다른 사람들은 무엇을 사는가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끊임없이 가장 좋은 최신 소비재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도 재산을 모을 가능성이 낮다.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의 소비의 기준은 어디에 맞춰져야 되냐면요, 나에게 맞춰져 있어야 돼요. 나의 재정 목표가 얼마고 내가 얼마를 저축할 수 있고 여윳돈이 얼마니까 얼마 쓰겠다, 이런 식으로 나에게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모방 소비를 하게 되면 어때요? 소비의 기준이 남에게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남들이 뭘 하든 간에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부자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부자들은 실제로 어떻게 하냐? 부자들은 나의 기준에 맞게 소비를 한다고요. 내가 목표가 이 정도면은 딱 비율을 정해서 소비를 한다고요. 나는 얼마 저축하고 10%만 쓴다. 이런 기준을 정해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야, 부자들 아니던데? 돈 많이 쓰던데? 부자들은 소득의 10%는 마음대로 쓴다라고 정해놨어요. 월급이 200만 원을 받을 때 300만 원을 받을 때도 이것만 씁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소득이 3천만 원, 4천만 원이 됐으면 어때요? 똑같이 10%를 유지해도 그 절대 액수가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소비를 남들 보기엔 많이 할 수 있는 거지 실제로는 그들에게 부담되는 양의 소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 소비의 기준은 나에게 있어야 되는데 친구들을 만나면 그 기준이 깨어진다. 남들을 모방해서 소비하게 된다는 겁니다. 모방 소비를 막고 내 재정 목표를 위한 절약을 실천하기 위해서라도 친구를 줄여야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가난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가난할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환경을 바꿔야 한다. 우리가 지금 가난하다면 그건 가난을 유발하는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일 것이다. 이것이 부모님 원망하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가난한 마인드를 가질 수밖에 없던 환경에 있었음을 인지하고 변화를 도모해야 한다. 그 변화가 때로는 굉장히 불편할 수 있지만 그 불편함을 이겨내는 것에서 변화가 시작된다. 두 번째, 시간 투자였습니다. 인간은 어떤 일에 시간을 투자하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자가 되려면 돈을 버는 일에 시간을 써야 하는데 많은 사람을 만나다 보면 사람에게 시간을 쓰게 되고 돈 버는데 시간을 쓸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 절약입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모임에 들어가는 돈도 있지만 그들이 하는 소비 행태를 보면서 모방 소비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방 소비를 하게 되면 소비의 기준이 내가 아니라 남에게 옮겨가기 때문에 나의 재정 목표와 맞지 않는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너무 신경 써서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가난의 악순환을 반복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 영상을 계기로 여러분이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